자, 이제 호흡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호흡은 기본적으로 시험에서 힘을 줄 때 호흡을 뱉습니다. 어떤 책에서는 이완할 때 호흡을 뱉는다고 하는데요. 이완이란 건 좀 제가 앞에서도 말씀드렸는데 이 용어 선택이 좀 적절하지 않습니다. 수축성 신장이에요. 지금 수축성 신장이 뭔지 기억이 나셔야 됩니다. 안 나시면 복습 한번 하고 오세요. 자, 등 운동은 이렇게 당기고 나서 호흡을 뱉는 거거든요. 제가 그 실기 영상에서도 설명드렸는데 등 운동은 당기고 나서 호흡을 뱉는 거고, 보통은 이 팔이 펴질 때 그리고 다리가 펴질 때 호흡을 뱉습니다. 그런 게 다 생각해보면 힘을 줄 때 호흡을 뱉는 거예요. 이건 시험 볼 때, 우리 구술 실기 시험 볼 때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 호흡을 좀 크게 해주셔야 돼요. 그래야 우리 감독관님들이 아, 저 사람이 지금 호흡을 잘 하고 있나 못 하고 있나를 알 수 있습니다. 자, 이 힘을 줄 때 호흡을 뱉는 거는 어떤 실신이나 그런 걸 막기 위해서 그래요. 이게 힘을 줄 때 숨을 너무 참으면은 이 압이 너무 올라가서 좀 위험해질 수 있거든요. 그런 이유에 있습니다. 자, 그리고 호흡을 할 때도 이 근육들이 사용이 됩니다. 이제 흡기 근육, 호기 근육이라고 하는데, 흡기는 들이마시는 근육이에요. 이렇게 숨을 들이마시는 게 흡기 근육이고, 호기 근육은 내뱉는 호흡이에요. 이렇게 두 가지가 있고, 여기에서 특히 주요 호흡 근육은 횡격막하고 외늑간근이라는 근육입니다. 이제 여기서 보시면 이게 횡격막을 나타내는 거거든요. 다이아프레임이라고 합니다. 이 횡격막이 주요 흡기, 들이마시는 근육이고요. 그리고 나머지로 보조적으로 이 호흡을 도와주는 애들이 있어요. 이 보조적으로 호흡을 도와주는 친구들은 언제 사용이 되냐면, 달리기를 하실 때 달리기를 점점 빨리 뛰면, 그러니까 빨리 뛰거나 오래 뛰면 이제 점점 숨이 차지잖아요. 그때 생각해 보시면 어느 순간부터 입이 딱 벌어지실 겁니다. 그러면서 이런 식으로 헐떡헐떡 되실 거예요. 그때 보면 이 가슴 여기 쇄골 쪽 이쪽이 이렇게 들립니다. 이렇게. 그때 이 확장을 시켜주는 친구들이 보조호흡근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는데요. 여기에는 목 근육인 흉쇄유돌근하고 사각근이 있고, 그리고 가슴 근육도 사용이 됩니다.
요거는 이제 여기 있어요. 여기는 조금 더, 제가 이거 다 설명드린 건데 여기는 단지 영어로 써 있는 겁니다. 이게 흉쇄유돌근 SCM이고요. 그 밑에 있는 게 이게 사각근이에요. Scalene. Pectoralis major, pectoralis minor가 있고요. 그 밑에 serratus anterior라는 전거근이 있는데요. 뭐 이렇게 있다고 알아두시면 됩니다. 호기 근육은 호흡을 뱉는 근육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이 뱉는 근육은 일단 복부 근육 4개가 다 사용됩니다. 자, 여기가 뱉는 근육이에요. 자, 이 복부 근육 4개가 다 사용이 되고요. 그리고 사실 이 복부 근육 4개는 약간 보조예요, 보조. 이 주요 호흡을 뱉어주는 근육은 내늑간근이라 그래서 갈비뼈 사이사이에 있는 근육이 있습니다. 걔가 호흡을 뱉어줍니다. 호흡을 할 때 이 폐가 갈비뼈 안에 있거든요. 여기가 공기가 들어가면서 폐가 이렇게 쭉 커져요. 빵 커졌다가 여기 이제 그림을 그려드리면, 자, 여기 이렇게 갈비뼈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 폐가 이렇게 있어요. 그러다 공기를 들이마시면 어떻게 되냐면 가슴우리가 이렇게 있고 갈비뼈, 폐가 이렇게 커져요. 이 폐가 커질 때 횡격막이 제가 여기서보다 더 밑으로 그렸잖아요. 밑으로도 내려가고 이 앞으로도, 앞에, 옆에, 뒤에로도 다 튀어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커지니까. 근데 그거를 이제 호흡을 뱉을 때는 이게 다시 줄어들거든요. 호흡을 들이마시면 이렇게 커졌다가 호흡을 뱉으면 이렇게 다시 돌아가는 거예요. 풍선처럼. 풍선에 바람을 불면 풍선이 커지고 풍선에 바람이 빠지면 풍선이 작아지는 것처럼 우리 폐도 그렇게 움직입니다. 그래서 그 바람을 빼주는 근육은 이제 갈비뼈 사이사이에 있는 요런 근육들입니다. 요런 근육들. 네. 요런 근육들이 이제 바람을 빼주는 역할을 합니다. 호기 근육은 내늑간근이라는 근육과 복부 근육이 다 사용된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우리 필라테스를 할 때 후 뱉으면서 복부를 집어넣잖아요. 그런 게 다 이런 원리에서 오는 겁니다. 자, 다음은 이제 제가 발살바 호흡을 말씀드릴 건데요. 이 발살바 호흡은 여러분이 매일매일 하고 계십니다. 몇 분들은 매일매일 못 하실 수 있어요. 변비가 있으신 분들은 매일매일은 좀 힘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정상적인 장 활동을 하시는 분이라면 매일매일 하실 건데, 이게 뭐냐면 우리가 대변을 볼 때 힘을 쓰는 순간이 있거든요. 그때를 생각해 보시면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해요. 자, 그 호흡이 발살바 호흡입니다. 어려운 게 아니에요. 자, 그리고 이거는 또 언제 쓰이냐면 여기 지금 그림처럼 이렇게 코를 막고 호흡을 하는 게 있어요.
물속에 깊은 곳에 들어가거나 아니면 이 뭔가 귀가 먹먹해지고 할 때 코를 잡고 이렇게 숨을 크게 하죠. 그러면 이게 귀 고막이 이렇게 탁 튀어나가잖아요. 그게 바로 이 발살바 호흡이고, 이 발살바 호흡이 웨이트 트레이닝에서도 사용이 됩니다. 언제 사용이 되냐면 무거운 무게를 들거나 힘을 많이 써야 될 때 이렇게 호흡을 해요. 왜 하냐면 이 발살바 호흡을 하게 되면 복강 내 압이 증가합니다. 호흡으로, 그러니까 공기를 들이마시는 호흡으로 배를 단단하게 만들어요. 그러면서 이 복강 내 압이라고 해서 여기 우리 장기가 있는데 거기 압이 올라갑니다. 그러면 어떤 현상이 발생하느냐? 안정성이 올라가요. 이 올라간 안정성 덕분에 부상의 위험이 줄어들고 더 많은 무게를 들 수도 있습니다. 자, 여기도 제가 이렇게 써놨습니다. 안정성이 늘고 부상이 이 안정성 증가로 인해서 부상 예방이 가능하고, 그리고 실제로 이렇게 숨을 쉬면 더 많이 힘을 쓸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발살바 호흡이 무조건 좋은 거냐? 그건 또 아니에요. 단점이 있거든요. 단점은 얘가 안압을 높인다고 합니다. 그래서 망막 출혈을 만들 수도 있다고 해요. 그리고 이거는 이게 좀 진짜 위험한데 실신의 가능성이 있어요. 그 파워리프터라고 이제 무거운 무게를 전문적으로 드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그분들이 막 300kg, 400kg 이렇게 들거든요. 근데 그분들 경기 영상을 가끔 보면 가끔 무게를 들다가 이렇게 픽 쓰러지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렇게 약간 실신할 수도 있습니다. 이게 위험한 점입니다. 그래서 이 장점과 단점을 이렇게 알아두시고요. 자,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이번엔 수의근과 불수의근이에요. 자, 수의근은 내가 움직일 수 있는 근육들입니다. 자, 여기 지금 근육 모형이 있는데 이런 것들이에요. 근골격계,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뭐 가슴 근육, 어깨 근육, 팔 근육, 엉덩이 근육, 다리 근육 이런 게 수의근이고, 불수의근은 이쪽에 있는 이제 심장인데요. 이 불수의근이 무슨 뜻이냐면 불이 안 된다는 거예요. 내 맘대로 컨트롤할 수 없는 근육이에요. 그냥 알아서 움직이는 근육들, 이런 근육을 불수의근이라고 하고, 여기 제가 심장을 넣어놨는데 여기 보시면 이게 다 근육이거든요. 요런 게. 그래서 이렇게 심장에 있는 근육입니다. 그래서 심장근이라고 부르거든요. 그리고 심장근 말고도 이제 평활근이라고 표현해요. 그런 근육이 있습니다. 자, 여러분이 아셔야 될 건 수의근은 내 마음대로 조절할 수 있는 근육이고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근육입니다. 그리고 불수의근은 내 마음대로 조절할 수 없고 알아서 움직이는 근육을 불수의근이라고 합니다.
자, 이번엔 이제 그립 잡는 법에 대해서 설명드릴게요. 제가 이 그립에 대해서는 맨 처음 영상에서 한번 다뤘습니다. 용어 정리 편에서 한번 다루었어요. 그래서 그때는 이제 뭐 사진과 이런 걸 다 넣어서 했기 때문에 그 영상을 한번 참고해 주시고요. 자, 이제 여기서는 그냥 이름만 보고 가겠습니다. Over grip은 우리가 제일 많이 잡는 over grip, 그리고 neutral grip은 이렇게 수직으로 잡는 거, under grip은 밑으로 잡는 거. 자, neutral grip하고 federal grip하고 어떤 걸까요? 똑같은 그립이죠. 그리고 alternate는 한쪽은 over grip, 한쪽은 under grip으로 잡는 거고, 잡는 겁니다. 제가 사진을 넣으려고 했는데 시간이 없어서 못 넣습니다. 죄송합니다.